방송대학TV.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한국 변검 배우 김동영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오늘 이야기하게 되는 거는 한국 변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변검 많이 들어보셨지, 이야기? 예. 변검하면 어떤 생각이 많이 떠오르십니까? 중국이요. 네, 역시 그럴 겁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한국에서부터 뭐, 뭐 발전된 게 아니고 중국의 고전 문화입니다. 사천성의 고전 문화인데, 근데 변검이라는 건 무엇인가 하면은요, 어, 변검은 变脸, 중국말로 变脸 하면 변하다, 脸, 脸은 어, 얼굴 검자 써가지고 变脸이라 얼굴이 변한다, 가면. 근데 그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변검이라고 한자를 표현하고 있죠. 변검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또 중국의 천국의 지화라고 합니다. 천지지화. 그러면은 천국에서 꽃 중에 꽃. 예. 가장 하이라이트로 공연하는 게 중국 변검입니다. 예. 중국 변검하면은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그 재밌죠. 예. 아, 그리고 저는 직접 공연도 하지만 오늘은 시간 관계상 어, 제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변검의 특징은 어떤 거냐면은요, 어, 빠른 그 가면술을 변해가지고 내면을 갖다가 어, 낭만적 수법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어, 어떻게 보면 순간예술이라고 하죠. 순간예술. 근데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또 제가 공연할 때 혹자들은 묻곤 해요. 아, 좀 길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는데 뭐든지 길게 하면 지루하고 재미없습니다. <laughs> 뭐든 짧고 굵게 멋있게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그래서 순간예술, 순간예술은 순간 변화로 해서 그 가면을 갖다가 관객들한테 그, 어, 기쁨을 주고 환희를 주고 해서 그 변화의 빠른 변화에서 관객들은 놀라고 재밌어하죠. 예. 아, 그런 그 변검인데, 변검이 또 이렇게 탄생하게 된 거를 한번 제가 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중국 변검의 역사는 아주 오래전 역사, 아, 라고 볼 수 있어요. 한 백 년 전? 어떤 분들은 제가 중국 사천성에 갔을 때는 이백 년 됐다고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문헌상으로 제가 그, 어, 보았을 때는 한 백 년 정도, 어, 됐었고, 맨 처음에는, 어, 사람들이 사나운 맹수를 만났을 때 피, 어, 대항하기 위해서, 저는 키가 작은데 저보다 큰 짐승이 나타나면은 그 짐승들을 대항하기 위해서 더 무섭고 더 크게 하기 위해서 가면을 갖다가 나무나 나무 껍질 같은 거를 무섭게 이렇게 변장을 했답니다. 그러면 동물들이 무서워서 이제 도망을 갔대요.
그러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부시맨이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하이에나라는 동물을 만났는데 꼬마애가 그 만나니까 그 나무를 이렇게 대고 하죠. 그거는 사람들이 살아나게 한 순간적 발상이에요. 어, 그런 발상에서 이제 변검도 발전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귀정류라는 작품이 있어요. 그 작품에 거기서 힌트를 얻어서 이제 귀정류로 들어왔어요. 작품에서 쌈벤 화선 세 번 변하는 게 있어요. 그때는 정말 처음 귀정류라는 작품에서 했을 때는 정말 그 관객들한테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그런 변검입니다. 세 번만 바뀌었을 때도 와 했는데 지금은 변검이 백 번까지 바뀌는 기네스북에 뭐 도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백 번의 도전보다도 내가, 제가 열두 장을 바꾸지만은 열두 장을 어떻게 아름답고 예술적으로 표현하고 하는가에 대해서 거기에 중점을 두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변검은 그 사천 지방에 쓰촨, 쓰촨이라는 게 있죠. 사천이라는 지방에는 이 어, 파촉의 문화가 발달됐습니다. 파촉 문화가 발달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모든 천부지국이라고 일컬을 씁니다. 사천은 천부지국이라면은 풍부한 어, 저희 그 작물들이, 곡물들이 많이 생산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뭐가 발달되겠어요? 음식 문화가 발달되죠. 음식 문화가 발달되니까 쓰촨 차이, 사천 요리 하면은 한국 사람 되게 좋아하죠. 한국 사람 입에 맞고. 그 다음에 공연 문화가 발달됐습니다. 예, 공연 문화가 발달됐는데, 그, 그 공연 문화 발달이 보면 곤등이라든가 변검이라든가 쇼잉 하면 이렇게 그림자고, 우리 제가 어렸을 때도 등잔불 켜놓고 등잔불에 뭐 동물 모양도 만들고 했었던 그런 수영이라고 합니다. 모극, 모극은 우리나라의 인형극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천극, 우리나라 보면은 어, 창극하고 좀 비슷하다 할까요? 그런 그 사천 지방에서 부를 수 있는 창극 같은 그 천극이라고 합니다. 중국 역사를 이야기했으면 한국 변검 탄생하게 된 걸 이야기해야 되겠죠? 예, 저는 한국 변검 배우로서 어, 구십오 년도에 이제 제가 구십육 년도인가 칠 년도인가 했는데 변검이라는 중국 영화를 봤습니다. 변검이라는 중국 영화를 보고 아, 저거는 내 거다 하고 제가 연극 배우하면서 차곡차곡 아르바이트 하면서 돈을 모아가지고 사부님을 찾아가지고 배우게 됐어요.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의지가 강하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생각해요. 저는 또 옛날에 하기 전에 제가 처음에 기술 배웠었던 게 양복점 일을 배웠어요. 제가 먹고 살 게 없어가지고 그때 배웠을 때 미싱 양복 이 옷을 만드는 옷을 기술을 배웠어요. 근데 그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앞으로 다시는 미싱 앞에 앉지 않겠다 하고 했는데 그때 배우는 기술이 제가 변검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됐어요.
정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하는 일이 훗날에 결코 마이너스는 되지 않는다. 경험, 경험이 될 수 있고 나의 스승이 될 수 있고, 어, 미싱을 배웠던 건 제, 미싱은 일본어니까 아, 재봉을, 응? 예, 예. 아, 재봉틀을 배웠습니다. 그 배워놨다 보니까 그 지금 현재 제가 변검을 만드는데 어, 제일 호 기술이 됐어요. 저는 작화도 제가 스스로 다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옷도 스스로 다 만드는 겁니다. 변검 의상은 다 비밀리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지 않으면 제가 아마 창작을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한국 전통 문화를 좀, 좀 가미했어요. 제가 극단 미추사 엠비씨 마당놀이 아시죠? 그 전속 출연자 한 이십 년 이상 마당놀이 배우로 출연하면서 거기에서 한국 문화를 배우게 됐습니다. 각, 우리나라 각 팔도 지역에 있는 어, 전통 어, 가면극이 있어요. 전통 놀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서 안동 하회탈, 봉산 탈치노, 봉, 봉산춤, 그다음에 양주 별산대 노래 이런 것들을 그 섭렵하다 보니까, 아, 내가 중국 거를 가지고 와서 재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차, 새롭게 한국적으로 창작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우게 돼, 에, 그 창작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창작을 하면서, 어, 한국의 우리나라 전통 민요 있죠. 아리랑. 아리랑을 하고, 그 다음 춤 동작을 했습니다. 춤 동작은 제가 극단 미추 마당놀이 하면서, 어, 매일같이 트레이닝을 한국 무용을 했어요. 무용을 할 줄 알아야만이 마당놀이를 출연할 수 있거든요. 무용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흉내낼 수 있는 그런 그 무용 그 동작을 배워가지고 탁 하나 잡을 이렇게 잡고, 예. <laughs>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한국어로 저는 저희 사부님한테 그랬어요. 배울 때도 저는 한국에 돌아가면은 중국 변검이 아니라 한국 변검으로 창작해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부님이 참 좋다. 어, 한국 그 변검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한 잠깐 했던 공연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기 보니까 좀 어떻습니까? 어때요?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 변검을 단순히 하나의 예술 뭐 기회로보다도 하나의 우리나라 전통 문화로 어, 뿌리 내리고 발전되기를 위해서 어, 저기 한국 변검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어, 중국 하면은 중국 그 검보 어, 한번 가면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중국 그 가면하면 경극 가면은 일단 이런 그 화려한 가면들이 생각납니다. 한국 가면 하면은 물론 안동 하회 탈춤도 있지만은 제가 그 여러 가지 그, 어, 가면을 어, 응용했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세계 공연을 하면서 한국 변검을 통해서 세계 만방에 우리나라 변검을 갖다가 아, 우리나라 변검 알리고 가면을 알리는 겁니다. 우리 문화를 알리는 전도사가 되고 싶어서 한국 변검으로 또 이렇게 창작을 하게 됐습니다. 문화라는 것은, 외래 문화라는 것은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또 이뤄나가느냐, 한중의 이제 문화 교류인데, 지금은 문화 교류는 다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뭐 무, 무역도 이루어지고 그 관광도 있고 그렇지만은 저는 예술가로서 예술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는 저는 주로 연극 활동으로 중국과 문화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뭐 베이시 도시지제라고 있어요. 어, 그런 데도 참여도 해봤고, 그 다음에 국제 연극제라든가 이런 것을 차, 많이 참여하면서 어, 한국의 문화를 알리고, 주, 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걸 가장 중요시하고 그 우리나라 걸 알고 싶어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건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 좀 우리나라 걸 배척하는 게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그 아리랑이라든가 이런 상모라든가 그 중국에서 조선족을 앞세워서 문화, 유네스코 문화유산을 등재하려고 했는데, 그제서 우리나라는 한국의 우리 거라고 아리랑 우리 거라고 하고 이렇게 다 했습니다. 항상 우리가 우리 문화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우리, 우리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제가 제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남도 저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렇듯이 변검도 제가 사랑하지 않으면 남도 변검을, 저의 한국 변검을 사랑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이제 한국 변검이라는 걸 느끼면서 여러분들이 어, 오늘 이제 잠깐 그 영상으로 보고 그렇지만은 그 저의 변검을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사랑해 줌으로써 한국의 문화로 자리매김할 수가 뿌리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이제 말하고 싶은 거는 아, 문화는 그 나라 문화는 제가 읽어드릴게요. 문화는 예술은 그 나라의 얼굴이다. 예, 그 두 번째로는 어, 예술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예술은 만남의 교류의 도구이다. 예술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오늘 관객 여러분들과 저하고 제가 한국 변검이라는 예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막 이렇게 만남의 교류가 있다는 겁니다. 예술을 하지 않았다면 이런 만남의 교류도 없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세상은 가장 일반, 아, 예술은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입니다. 그게 또 예술입니다. 그 다음에 어, 예술은 국가, 인종, 신, 신분, 계급, 나이의 벽을 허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술은 새로운 세상을, 만, 어, 세상으로 인도하는 문화의 전도사입니다. 저는 한국 변검을 하면서 아, 앞으로는 제가 제자도 어, 양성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한국 변검이 한국 하나의 문화의 장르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 과제고, 어, 또 저, 저의 과제지만은 우리나라 사람들 사랑을 해줘야 돼요. 어, 저건 중국 거다 하지 말고, 아, 중국 문화, 외래 문화 수용이 됐지만 한국 문화 저렇게 새롭게 탄생이 됐구나. 이렇게 높이 평가할 수 있는 그런 그 또 해주시다 보면은 저도 힘을 받아서 더욱 열심히 해서 한국 변검을 갖다 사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재밌었습니까? 네. 조금이라도 좋았다면 여러분들이 같이 호응해 줬기 때문에 좋은 강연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